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HLB 홈페이지에 오랜만에 영상이 업로드가 되었습니다. 자, NT3에 대한 영상이 업로드 되었는데 파킨슨병에 대한 이런 영상이 올라왔죠. 자, 이렇게 지금 상황에서 이런 영상이 올라왔다. 이거는 강력한 자신감의 신호다, 표현이다, 이렇게 좀 봅니다. 함께 하실 분들은 010-2188-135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자, 주가의 흐름은 뭐 별 문제 없죠. 아주 정말 완벽한 컨트롤로 차트를 기가 막히게 만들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시장이 전체적으로 금요일이죠. 금요일이다 보니까 그냥 숨고르기 형태의 주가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HLB 홈페이지를 보시면 자, 2시간 전에 이런 영상이 올라왔는데 지민이의 희망 브레인 히어로 NT3 해가지고 애니메이션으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서 올렸습니다. 자, 이 영상이 어떤 내용이냐, 뉴로토브에 대한 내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HLB 뉴로토브 파킨슨병 신약 국가지원 과제로 세계 청신호가 밝혀졌다. 파킨슨병에 대한 그런 이해도를 높이는 이런 이 영상이 나왔고, 뉴로토브가 개발을 하고 있는 NT1, NT3에 대한 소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뉴로토브 파킨슨병 치료제 NT3가 국가신약개발사업단이 주관하는 25년 1차 국가신약개발사업 과제로 선정이 되었다. 자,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한 영상이 올라왔죠. 자, 이런 부분은 상당한 자신감이라고 보시면 되고, 자, 지금 여러가지 파이프라인이 HLB가 상당히 많아졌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그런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시그널이 지금 나오고 있고, 자, 지금 이런 이 영상이 올라온 거에 대해서 간암이나 똑바로지 이렇게 이야기를 뭐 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길 수밖에 없다. 지금은 어쩔 수 없죠. 왜 주가가 지금 별로 좋지 못한 분위기에 간암에 대한 부분도 아주 명확하게 항서가 이제 뭐 협의를 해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항서와 아직 그런 부분이 명확하게 안 올라온 상태에서 저런 영상이 올라오니까 지금 뭐 하는 짓이냐 이렇게 좀 생각이 될 수도 있겠지만, 자, 그런 부분은 병행을 하면서 일을 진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가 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을 잘 여러 가지 업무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연구개발이 진행이 되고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유로토브는 향후 2년간 정부로부터 15억의 연구개발 지원비를 받아서 NT3의 비임상 등 임상개발에 속도를 낼 수 있게 됐다. 특히 일부 영장류 시험은 HLB바이오코드와 협업을 통해서 진행한다. 자, 이런 상황인데 좀 이제 새롭게 좀 접근하는 이런 연구 방식으로 파킨슨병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는 뉴로토브의 NT3에 대한 그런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자, 이거는 상당한 자신감의 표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신감의 표현이고, 간암에 대해서는 지금 진영 회장이 왜 침묵을 하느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자, 그건 이제 주가의 관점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침묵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 침묵을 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죠. 자꾸 사람들이 왜 이렇게 침묵하냐 이러고 있는데, 환경에 따라서 그렇게 볼 수 있겠지만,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주가가 여기에서 한 5% 빠졌죠. 5% 하락이 일어났는데, 공지사항을 내고 나서, 그러니까 침묵을 하지 않고 공지사항을 올렸죠. 그러고 5%를 뺍니다. 그리고 뭔가 뭐 잘못된 것처럼 분위기를 몰고 가고 있죠. 자, 요날 21일 날 진행사항에 대해서 알려줬죠. 그러니까 침묵을 한 게 아니고 알려준 겁니다. 알려주고 나서 알려줬는데 이 주가가 5% 내리니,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뭐 1% 정도 내렸죠. 1% 1% 내리고 그 다음에 0.1% 오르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한번 흔들었지만 1%밖에 안 내렸습니다. 결과적으로 1% 내리고 오늘 1% 정도 오르고 이렇게 진행되고 있죠. 여기에서 소통을 했죠. 소통을 하면서 공지사항 올렸는데 왜 가만히 있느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안 된다. 그러면 안 된다. 그러면 안 됩니다. 지금 여기에 지금은 회사의 공지사항을 믿어야 됩니다. 누가 뭐 왜 소통 안 하냐 이러면서 막 이렇게 자꾸 이야기를 해야 되죠. 회사가 이렇게 소통을 잘 하고 있죠. 21일 날 이렇게 소통을 했더니 이걸 갖다가 세력들이 주가를 밀어버리면서 아주 분위기를 갖다가 확 찬물을 끼얹어버리는 흐름이 나온 상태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됩니다. 자, 지금 여기에서 미팅의 목적은 FDA 네 생각이 뭐냐? 사실은 미팅을 안 하고 신청을 해도 되는데 자꾸 CR을 주니까 FDA가 도대체 뭘 원하느냐? 내가 제대로 조치하는 게 맞는지 FDA 생각을 한번 들어보고 싶다 하는 그게 목적이죠. 그 목적에 대해서 결과물은 뭐냐? FDA는 보안상에 대해서 이견이 없었다. 그러니까 내가 시키는 대로 잘 했네? 내가 지적한 게 그거야. 그 부분을 잘 해소를 했어.
그 보완한 내용을 너 잘 보완을 했더라. 그 내용 기반으로 해서 자료를 추가로 확보를 해서 제출하라. FDA 허가 신청을 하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알겠다 항서제약은 내가 잘했다 이거지. 알았어. 그럼 추가 요청 자료에 대한 그 데이터를 우리가 신속하게 확보를 해서 간암 신약 재신청을 하겠다. 이렇게 지금 올라온 겁니다. 이렇게 지금 올라왔고, 세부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항서와 협의가 필요하죠. 항서가 지금 주체로 진행을 하면 CMC 부분이다 보니까 HLB가 그냥 막 갖다 쓰는 거는 예의가 아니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협의하고 하겠다라고 하고 있는데, 근데 여기에서 이제 돈의 힘으로 흔들어 버리는 흐름은 얼마든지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이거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유한양행. FDA 허가 난 거는 악재라니까. 악재. 악재야. 그러니까 그렇게 따지면 지금 이런 거와 똑같습니다. 왜 소통 안 하냐? FDA 허가 왜 받아냈느냐? 예를 들면 그런 거죠. FDA 허가를 받아내면 안 되지. FDA 허가 받으니까 이 봐봐. 이거 주가가 박살났잖아. 유한양행 사장, 이번 FDA 허가 안 나게 했어야지. 뭐 그럴 겁니까 이거? 주가 내렸다고. 재료 소멸이야 이러면서 이제 막 2600억이나 집어 던지면서 얘들도 베팅을 한 겁니다. 이렇게 하면은 다 나가 떨어질 거다. 사람의 심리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아는 세력들이 흔드는 베팅을 한번 들은 거죠. 얘들도 엄청난 리스크를 안고 2600억에 대한 베팅을 한 겁니다. 그러고 뭐 성공했는지 실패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성공했겠죠. 다시 사서 올렸으니까. 많이 떨어져 나갔을 거다. 거래가 이렇게 많이 터졌죠. 1400만 주 거래가 터졌고 그 다음날도 800만 주니까 2000만 주 정도를 누군가는 팔았다는 거죠. HLB도 보면은 이렇게 소식이 나왔는데 5% 내리는 흐름이 나왔죠. 230만 주 누군가는 팔았다라는 겁니다. 누군가는 가져갔고. 여기서 소통을 했는데 지금 와서 이제 야 이렇게 소통을 하고 지금 2% 정도 내렸어. 주가가 2% 내렸으니까 빨리 나와서 뭐라고 말 좀 해봐. 이렇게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게 얼마나 이기적인 생각입니까? 이게 얼마나 이기적이고 그리고 조급한 생각입니까? 차근차근 좀 기다리면 되는데 기다리지 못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서 뭐 재신청 신청할 예정이다라고까지 딱 못 박아서 얘기를 했죠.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니야, 이거 숭쿠라이 안 할 거야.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내리치니까 유한양행 FDA 허가 왜 받았어? 그래서 이제 2600원대 매도하는 거야. FDA 허가 받지 말았어야지. 이런 분위기를 만드니까 주가가 내려갔다. 이런 흐름에 왜 말이 없어? 주가가 내려가서 이날 이제 소통했죠. 그랬더니 2%나 더 빠졌는데 빨리 나서 뭐라고 말 좀 해봐. 이러고 있는 상황이다. 이걸 닥달을 하고 있는 상황. 근데 사람의 심리라는 게 원래 그렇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을 이제 바라보는 이 호흡이 어느 정도 되느냐, 그리고 이걸 어떤 방식으로 바라봐야 될지 깨달음을 내가 어떻게 가져오느냐, 이게 이제 관건입니다. 일반 대중들이 휩쓸리는 그런 쪽으로 움직여서는 안 됩니다. 주식판에서 뭐 그래가 뭐 돈 법니까 제대로. 자, 지금 그렇게 이제 분위기를 자꾸 유도를 하고 있는 어떤 세력이 있다라고 보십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서는 사실은 여기 발표하고 나서 5% 확 내려쳐버리고, 그리고 1% 내렸고 0.1% 올랐죠. 그리고 여기서 1.4% 내렸고, 결과적으로는 1.5% 정도 내린 겁니다. 1.5%. 1.5% 정도 더 내리친 상황이고, 여기서는 3% 저가 한번 내렸죠. 이렇게 내려갔다가 올라와서 오늘은 다시 5만원대 올라온 상태죠. 자, 그래서 1.1% 지금 올려놓은 그런 위치인데, 여기서 자꾸 뭐 소통을 해야 되네, 왜 어쩌고저쩌고 이러고 있죠. 소통을 갖다 10일에 한 번씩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여기서 도소통을 하라고 난리를 치게 됩니다. 오직 주가만 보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여기서 소통했죠. CMC 보완에 따른 시간상의 문제일 뿐이고 반드시 승인 받겠다라고 분명하게 이렇게 공지사항에 FDA 공식 블로그에 그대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미팅 결과에 대해서도 간암신약의 재신청을 진행하겠다. FDA는 보완사항에 대해서 이견이 없더라. 그런 상황이다. 그래서 이제 호재도 악재로 둔갑시키고 흔들고 심리 흔들고 바닥권에서 흔들어 버리고, 개인들은 사러 들어오지 마. 그리고 가지고 있는 거 빨리 내놔. 너 안 팔면 피똥 싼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는 뭐 얼마든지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하다 갑자기 휙 올라가 버리는 게 주가더라. 가장 지금 대표적인 예시가 여기 있죠. 유한양행. FDA 허가인데 주가를 2600억을 써서 끌어내리다. 거의 이 어찌 보면 이거 이 사기 아니야? 이런 느낌이 들죠. 이 주가 조작이야 라고 하겠지만 주가 조작이 아닙니다. 주가 조작이면 이거 뭐 걸렸겠죠. 주가 조작이 아니다. 자기 돈 가지고 주식 뭐 호재가 떴는데 2600억을 팔겠다고 해서 팔았는데 그게 어떻게 주가 조작입니까? 자기들이 뭐 이렇게 뭐 증거가 없으면 이건 주가 조작이 아니다. 그리고 얘들도 나름대로 리스크를 많이 안 하겠죠. 이렇게 내려쳤는데 이걸 갖다가 어떤 개인들이 왕창 다 사가지고 안 내놓더라. 그러면 얘들이 뭐야 이거? 그렇게 되는 거죠. 괜히 팔아가지고 이거 손해봤네? 이렇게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크게 크게 올리죠.
그래서 주가는 얼마든지 페이크를 쓸 수 있는 거다. 지금 이 상황에서 HLB의 상황은 그 어느 시점보다도 FDA 허가에 대한 기대감이 더 크다. 제가 보는 관점, 제가 잘못 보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아무리 제가 생각을 이렇게 하는 관점에서 보면은 지금이 가장 기대감이 높을 수밖에 없는 시기입니다. 가장 높을 수밖에 없는 시기다. 진양호 회장도 그렇게 얘기하고 있죠. 이번에는 이제 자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어떻게 될지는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서 볼 일이고, 지금 현재 상황만 보면은 FDA 허가 가능성으로 따지면 그 어느 때보다 지금이 가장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는 이거는 불변입니다. 불변 진리입니다. 진리. 지적사항이 15개 있는 시점에서 신청하는 거고, 지적사항 딱 하나 남겨놓은 상태에서 그것도 FDA 미팅까지 했는데 FDA가 우리는 이견이 없어 라고 이렇게 미팅에서 이견 없다 라고까지 해주고 나서 이제 신청을 하는 이런 상황인데, 지금 이 상황보다 더 FDA 허가 기대감이 더 높은 때가 어디가 있었습니까? 지금이 가장 기대가 높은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자, 오늘 신한한국 JP모건 해가지고 네 군데서 열심히 지금 물량을 가져가고 있죠. 자, 주가를 크게 올리지는 않을 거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주가를 크게 올리지는 않은 상태에서 돈을 금요일이다 보니까 이렇게 조금 올려놓고 크게 내리지도 않고 올리지도 않으면서 이 연절에서 자, 팔고 싶은 사람 못 믿겠으면 팔고 나가라 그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살 사람들 한번 사고 싶은, 살 용기 있으면 한번 사봐. 살 거면 여기 사봐. 이러고 있죠. 이렇게 진행을 시키고 있는 중이다. 차트는 기가 막히게 만들어 놓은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봅니다.